네, 지금은 상아탑의 로브가 얼마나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지금 제 상태는 스킬 증폭 데미지랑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데미지 증폭 같은 경우는 50이죠. 131, 263인 상태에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은 스증에 대한 실험이니까 이거 두 개 다 내리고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그리고 사람이 좀 없는 쪽에 진행을 해서 5분 정도 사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지금 덱스 마부가 되어 있는 앱솔루트 튜닉. 생각을 해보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거랑 같겠죠. 전격의 레더 튜닉. 그거랑 같을 거기 때문에 바로 한번 5분 정도 비교를 한번 해보죠. 1344를 기준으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하는 게 이제 여러분들이 상아탑 로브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이 많고 실질적으로 얼마나 좀 효능이 있는지 살펴보려고 제가 실험을 계속 한다 한다 했었는데, 기존 상아탑 131, 200, 치명타가 1이 빠지는 구간이네요. 그리고 스증이 55% 그랬죠. 네, 5분 한번 사냥을 한번 해보죠. 경험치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스펙 기준으로 해가지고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다를 수가 있다라는 거. 네, 거의 근데 아주 큰 차이는 없네요. 아주 큰 차이는 없어. 거의 큰 차이는 없네요. 약간의 1초 차이는 있지만 그 다음에 올라가지 않는 걸 보면 지금 현재는 5분 2초에서 0.0136이거든요. 5분 2초. 이 정도면 미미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5%. 그래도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고, 이게 원래 제일 실험을 좋게 하려고 하면 오브에 인포브를 발동시키고 나서 그 다음에 Divine Spark 없이 실험을 해보면 가장 정확해요. 왜냐하면 이제 Death Stinger가 얼마나 발동하냐에 따라서 이제 차이가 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요거 안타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미와 물미 사이. <laughs> 아, 그 사이 어딘가에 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안타 6층에서 실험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 어떻게 해드릴까요? 정탄을 끄고 할까요? 정탄을 켜고 할까요? 30분을 하게 되면 위험한 게 뭐냐면 이게 오히려 시간을 길게 하니까 브렘논 나이트가 중간에 껴버리게 될 수가 있어요.
브렘논 나이트가 중간에 껴버리게 되면 그게 또 변수 발생이 되거든요. 얘는 한 번 발동해, 얘는 두 번 발동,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아주 길게 사냥을 하는 게 더 평균값이 더 잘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게 변수가 브렘논이 얼마나 많이 뜨냐가, 그리고 그게 차이가 조금 발생되는 게 아니라 엄청 많이 발생돼가지고 실험 결과값을 아예 흔들어 버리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처음에 이제 때리고 바로 누르든가 그런 것도 한번 봐야 되긴 하거든요. 상아탑. 스증보다는 정확하게 실험을 해보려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브로 인포브 쓰고 그 다음에 Divine Spark가 없는 계정, 그걸로 해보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Death Stinger 발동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Divine Spark 이런 확률적으로 변동해가지고 데미지가 세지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게 변수를 만들어요. 그러니까 밑에는 Death Stinger가 105번 정도 발동되고 이게 90번 발동되면 당연히 밑에가 더 이득을 보는 거잖아요. 그런 어리석은 선택은 하시면 돼요, 안 돼요? 644입니다. 644. 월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변수가 너무 많이 있긴 했다. 649 정말 미미하네요. 정말 미미하네. 이거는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화살로 실험을 하게 되면 조금 사실 정확하게 실험은 어렵다라는 거는 생각을 해주시고요. 왜냐하면 화살로 실험을 하게 되면 Death Stinger가 발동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고 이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실험을 하고자 하면 오브로 Divine Spark가 없는 인프로 실험을 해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거의 상아탑이든 안타든 미미하긴 하되 그래도 이제 결과값으로는 조금은 앞서고 있으니까 추천을 드리는 데 있어서는 그래도 추천을 드릴 것 같네요. 저는 Death Stinger가 있는 공수를 기준으로 해서 실험을 한번 해봤었고요. 여러분들한테 했을 때는 선택을 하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상아탑의 로브 혹은 리덕을 챙길 수 있는 푸눅상의. 실질적으로 느낄 수 있는 거는 푸눅상의가 조금 더 지속력을 올릴 수가 있으니까, 거기다가 이제 재련을 통해 가지고 리덕까지도 뽑아낼 수 있으니까 푸눅상의도 괜찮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덱스 1이 올라가는 전개 레더 상의, 그거 역시도 리덕을 뽑아낼 수 있으니까 파템의 장점이 있다라는 거. 네, 이거는 제가 덱스 1로 실험을 해본 거라서 전격의 레더 상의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한번 실험해보니까 아주 크게 제 스펙에서는 5%의 스증으로는 차이가 크게는 없다.